안동 선산 재활원에 앞서서 영덕 사랑마을 시설에서도 장애인 학대가 거듭됐었는데요. 영덕군이 작년에 시설 폐쇄 행정조치를 내렸지만 10달이 지난 지금까지 변화는 없습니다. 대책을 촉구하는 지역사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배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설 폐쇄 처분 명령을 받은 영덕 사랑마을. 이곳은 2015년부터 상습적 학대가 발생한 장애인 거주시설입니다. 시설 관계자가 장애인을 상습적으로 학대했고 학대 판정과 행정 개선 명령을 수차례 받았습니다. 지역 장애인과 인권단체 차원의 거센 반발에 지난해 10월 영덕군은 전국 최초로 장애인 시설에 시설 폐쇄 행정 조치를 내렸습니다.
학대가 이미 수차례 벌어져서 세 차례 처분이 나갔고 결국엔 시설 폐쇄를 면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러서야 폐쇄 처분이 났잖아요.
하지만 폐쇄 명령을 받은 지 10개월이 지난 지금 시설 거주인 27명은 여전히 시설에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거주인 한 명만 다른 장애인 거주시설로 옮겨진 상황.
인권 침해가 벌어진 시설에 장애인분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그 자체가 계속 지금 2차 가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영덕군에 이해되지 않는 행정조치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폐쇄 완료 기한을 한 달 앞두고 있는데 아직도 시설 폐쇄 후속 대책을 논의하는 TF팀조차 구성되지 않고 있습니다.
온갖 행정의 핑계에 숨어서 법원의 핑계에 숨어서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1년이 2년 조치를 미뤄왔습니다.
영덕군은 전문기관의 자립 지원에 대한 계획을 의뢰하는 등 노력을 해왔다고 밝혔지만 폐쇄 완료 기한인 다음 달까지 시설 폐쇄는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대구지법 재판부는 법인 불복 소송을 기각하고 시설 폐쇄 처분을 내린 행정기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사법부의 판결까지 나온 상황에서 지역에서는 영덕군이 장애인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행정이 사법 처분 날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는 행정이 해야 될 몫이 사법기관과 별개로 있는데도 법원 판결을 핑계로 그 어떤 것도 사실 안 하겠다라는 거라서.
MBC 뉴스 배현정입니다.